네, 선생님, 저희가 교실에서 할 수 있는, 지금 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 마스크 쓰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아닙니다. 저기 치료제 백신이 나오면 하세요. 자, 여기 안에 탁구공이 지금 5개의 컵에 탁구공이 하나씩 놓여 있어요. 이거를 입에서 위에서 입으로 불어가지고 밖으로 빼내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제목 만드는 게 너무 어려워요. 자, 그래서 저쪽은 이렇게 오면서 나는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서로 빈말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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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저 이거 연습 안 했습니다. 네. 이런 걸 잘하고 있네, 내가. 자, 우리 끝났고, 우리 남자 2조. 남자 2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여자분들 하기에는, 예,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남자들만 하겠습니다. 자, 상우쌤 일로 가시고, 문희쌤 일로 가시고. 자, 한 번 더.
여기 공 하나.
아, 공이 없어요? 자, 그 컵을 떨어뜨리면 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없네.
이거 왜 이쪽 공 가져갔네. 색깔 공 이쪽인데. 예. 자, 컵을 떨어뜨리면, 컵까지 불어 떨어뜨리면 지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 준비. 너무 세게 불면 눈 위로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눈을 맞춰요. 준비, 고! 아, 챔피언은 따로 있었네. 야, 민희쌤, 저기, 생활의 달인 나가야겠어. 여기 상우쌤 끝까지 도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침할 것 같아, 기침할 것 같아. 막 자꾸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코로 막는데, 불고 나서? 오케이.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자, 어우. 저기, 문희쌤 잘 되는 비결이 뭡니까? 너무 잘 되시는데. 한번 몇 개만 다시 시범을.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한 4개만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네, 슬로비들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는데. 자, 잘하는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laughs> 자, 준비, 고! 어우, 폐활량이 좋은가? 어우, 야, 어우, 예.
와. 담배 안 피는 거.
네, 담배를 안 피는 게 비결이랍니다. <laughs> 네, 지금 상욱쌤 담배 안 핍니다. 네, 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활동했는데요. 이 활동은 지금 하면 큰일 나고, 저기 코로나 상황이 완전히 종식되면 컵놀이 할 때, 뭐 탁구공이랑 같이 할 수 있는 놀이 할 때 즐겁게 한번 아이들 교실에서 즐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했습니다.